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1월 19일 오전 11시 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타점 잡아드리는 족족 수익 내드리고 있는 기회의 시장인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18일 바로 어제였죠. 비체인 30%, 그리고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앵커는 13%, 카바 또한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무려 14% 수익 떠먹여드렸습니다. 자, 어제 오늘 오전까지 총 3종목만으로 누적 57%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런데 아직 추가 폭등 안 쏜 코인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방 링크는 영상 아래쪽에 고정 댓글에 달려 있습니다. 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얼마 남지 않는 기회의 시장에서 이 폭발적인 수익들 빠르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카바입니다. 자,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벌써 오전 수급세에 들어오면서 거의 7% 가까운 수익 중에 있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잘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카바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9월 초까지 쭉 큰 하락세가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9월 6일 7일경 저점을 기준으로 바로 여기 380원 지지에 안착한 이후에 이 횡보권 박스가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이 지난주 여기 보이는 이 매물대 585원 저항 돌파 테스트가 여러 차례 나와주면서 유의미한 이 매수 거래량까지 동반되고 단숨에 저항대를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 200일선인데 올해 4월달 하방으로 이탈했던 이 200일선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이렇게 상방 돌파가 나와주면서 현재는 지지에 안착한 이후에 더욱 그 상승 추세를 굳건하게 유지해주고 있죠. 여기에 더해서 이제 5일, 20일, 60일, 120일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모두 고르게 정배열되어 주었습니다. 그만큼 카바의 상승 추세를 뒷받침해주는 상승 단서는 다양하면서 아주 강력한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 차트로도 한번 볼게요. 자, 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최근 거래량 보시면 엄청난 양봉 거래량들이 축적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거래량들은 앞으로 이 카바의 추가 상승에 연료가 되어줄 아주 중요한 단서들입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카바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이 세 번째 매물 여기 보이는 이 860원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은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1250원까지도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80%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다만 영상은 정보방과 다르게 시장 유동성에 맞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및 매도 타점 전부 다 대응법까지 받아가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자, 영상에서 잡아드린 타점과 비슷하게 매수하시더라도 언제 어디에서 얼마만큼 매도하실 건가요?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정보방을 통해서 안전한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 입장시켜줄 테니까 여러분한테 돈 달라고도 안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카바의 2차, 3차 매도가까지 싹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 영상은 카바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